자, 유아! 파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랜덤다이스 롤롤. 랜덤다이스 신작 게임이에요. 저번에 그 출시했을 때 당시 영상은 또 유튜브에 업로드 되어 있고, 공식 글로벌 출시를 해서 이렇게 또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랜덤다이스 IP는 모두 다 또 플레이를 하고 있으니까 롤토체스랑 비스무리한 느낌인데 조금 다른 느낌. 나쁘지 않아요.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전설이 지금 5개밖에 없습니다. 주사위를 뽑는 식이 좀 특이해가지고 나 이거 3034개 진짜 꼭 뽑고 싶었는데 꾹 참았다, 방송에서 하려고. 이거 그 보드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이야. 같은 눈금수 5개면 올빙고 해서 마스터 상자를 주고, 이게 저기는 전설 10%, 영웅 90%. 1성짜리가 5개면은 마스터 상자를 5개 주고, 6성짜리가 5개에서 올빙고 되면 30개를 줍니다. 4개면 쿼드러플이라고 골드 상자를 주는데 전설 1%, 영웅 9%, 희귀 45%, 일반 45%. 그래서 large straight랑 풀 하우스 뭐 이런 식으로 뜨면은 이 골드 상자 주고, small straight, straight, triple 이렇게 뜨면은 실버 상자 주는데 여긴 전설이 없어요. 그냥 영웅, 희귀, 일반. 보드게임의 요트다이스라는 그 게임 룰입니다. 3000개 들어가 보자. 6성짜리만 얼추 뜨면은 대충 굴리면 되니까. 난 6성 아니면 쿼드러플에서 안 굴려. 일단 가자. 안전빵으로 할게요. one pair는 솔직히 못 참지. 가자! 땅! 트리플까지만 돼도 괜찮으니까. 솔직히 두 개 뜨면은 노릴만은 해. 트리플까지만 돼도 괜찮은데 이게 실화냐? 연패 두 개가 실화야? 오, 그렇지. 와, 4 하나만 뜨면 빙고인데 개수 많으니까 한 번 정도는? 4번! 아우, 까비. 개까비, 개까비. 이거 4승 이상 정도는 노릴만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골드상자 200개, 다이스 토큰 1000개 주네. 야, 저거 많이 준다. 못 참겠는데 저건? 일단은 굴려보고 나서 요거 일단 굴리고 갈게요. 아, 스몰 스트레이트 이건 그냥 패스. 한번 올빙고를 오늘 반드시 내 하나는 뽑습니다. two pair도 그냥 패스. 또 뜬다. 6성짜리 3개면 몰라. 저거는 좀 에바지. One pair 할 바에는 차라리 5 주고 6성짜리 한번 더 돌려봐. 아이가 이씨. <laughs> 6성짜리 트리플만 떠도 괜찮으니까 그런 느낌으로 가도 되는데. 아, 5성 2개 one pair 그냥 2개 먹어.
5성짜리 두 개 다 한번 잠가가지고 굴려볼까? 오, 풀하우스. 요거는 그냥 먹고. 아, 풀하우스 나쁘지 않아. 떠야 되는 거는 반드시 빙고다. 아, one pair. 6성짜리 트리플이면은 이제 저 상자를 눈금수 개수만큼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6성 트리플이면 진짜 많이 줘. 지금 2성 트리플이라서 6개 준 거고, 6성 트리플이면은 18개 주고, 2성 트리플이면은 방금처럼 6개 주고, 뭐 이런 느낌. 스몰 스트라이크 3, 4, 5, 6. 그래, 먹자. Two pair 저장해서 풀하우스 노릴만해요. 아이, 풀하우스 에이, 아깝잖아 뭔가. 5성 트리플은 한번 굴려볼만 하지 않나? 쿼드러플이라도. 아이가 까비. 개까비 개까비. One pair는 그냥 가. 나중에 그거는 신주 뭐 뜨고 어쩌고는 알고 있어. 나중에. 잠깐만. 풀하우스 노릴 거면 좀 더 눈 높은 상태에서 노리자. 244는 노리기 좀 너무 작아. 이성 풀하우스 뜨면은 그것도 너무 짜고. 이왕 노릴 거면 크게 노려, 크게. 아, one pair 한 번. 아우. 아, 놀래라, 씨. 트리플이라도. One pair는 진짜 영향가 없단 말이야. 트리플도 사실 큰 영향가는 없긴 한데. Two pair 3, 3, 5, 5 남 노려볼까요? 그래, 한번 노려보자. 풀하우스! 따우! 오! 대박! 최고의 풀하우스! 풀하우스 중에 가장 높은! 야, 야, 28개 아주 달달하게 먹었고요. 333 트리플. 아, 잠깐만, 또 연결 끊겼다. 왜 이렇게 자꾸 끊기니? 네, 잠깐만. 소란이 있었어요. 유튜브 좀 끊겼어가지고. 살았니, 유튜브? 유튜브 살았어? 유튜브 살았니? 죽었니? 산 거 같구만. 삼성 트리플은 패스. 오케이. 살았죠? 한 번 더 트리플. 흡수 너무 좋아 보이더라. 야, 필수 조사에는 없어. 하다 보면 다 이기더만. 필수 조사이가 어딨어. 3, 3, 5는 한 번 더. 요거 한 번. 풀하우스! 아으! 솔직히 두 개 중에 하나 뜨면 딱 좋은데. 1, 3은 two pair 그냥 먹어.
야, 아이고, 3366은 노릴만하다. 풀하우스! 그렇지! 어우, 나쁘지 않아. 너무 좋아. 63 풀하우스는 달달하죠? One pair도 이거 한번 노려볼만해. 육성! 딸까비. 아, 근데 빙고는 진짜 뒤지게 안 뜬다. 오오, 두, 이건 가야지. 이건 가야지. 아우. 56 풀하우스 개꿀이었는데. One pair 한번 노려봐야지. 딸, two pair. 등급이 하나라도 올라가면 그것만으로도 어디야? One pair 그냥 2성짜리 one pair는 필요 없어. 아우, 라지 스트레이트 나쁘지 않고요. 스트레이트. 빙고 오늘 내가 먹는 형 먹는 거 보여준다. 오, 풀하우스 나쁘지 않고 너무 좋아. 잘 뜨는데? 먹는 거 보여준다. 빙고! 다 트리플 나쁘지 않아. 괜찮아. 얍! One pair. 2성짜리 one pair 먹을 바에는 한 번 더 굴린다. 네. 1성짜리 먹었네. 그래서. <gasps> 가자! 아우, 진짜 아까워. 씨. 왼쪽으로 들어가지만 않았으면 먹을만 했는데. 아, 육성 트리플. 그러니까 저게 절로 가네. <laughs> 아씨. 올인 한 번만 나오자. 어? 올빙고 한 번만 나와. 진짜 한 번 나와. 오! 올빙고! <laughs> 올빙고 한 번. 한 번 생각보다 빨리 떴어요. 일성이지만. 그래, 아깝지만 일성이지만 그거도 어디냐. 육성짜리 한 번 더! 야, 쿼드러플! 육성짜리 쿼드러플! 너무 좋아. 스몰 스트레이트 나쁘지 않고. 일단 올빙고 한 번, 두 번만 더 뜨면 돼. 와, 풀하우스 너무 좋아. 잘 뜬다 갑자기. 아, 오, 라지 스트레이트 뭐야 이거. 잘 떠, 잘 떠, 잘 떠. 잘 떠! 하하, One pair. One pair 먹을 바엔 육성 한 번 더 굴려? 까이가 스몰 스트레이트 나쁘지 않아. 이렇게 되면 본전 이상. Triple quadruple 한번 노려보고. 그렇지, 쿼드러플. 어우, 나이스. 전설을 이 줄 수도 있는 쿼드러플 노리는 게 맞지. One pair 바에. 그렇지, 쿼드러플 한 번 더. 하하이. 좋아. One pair 노릴 바에 6성짜리. 딸까비. 666번 뽑아서 한 번 됐어요. 운이 안 좋으시구만. 전 여기서 바로 올인을! 다. 올빙고 5성짜리 또 뜰만한데. One pair 먹을 거야 6성. 아 놀래라. 아이씨. 아, 나 깜짝 놀래. 순간 깜짝 놀랬다. 2, 3 two pair는 그냥 먹는 게 맞고, 5성 one pair는 굴려? 아우, two pair. 아, two pair는 너무 별로야.
아, 이건 어쩔 수 없. 그냥 먹어. 아유, 53 풀하우스 한번 그냥 노려볼 걸 그랬나? 아, 23 그냥 먹고. 야, 아, 가. 에헤이. 그냥 육성짜리 하나만 가지고 그냥 굴려버릴 걸 그래. 풀하우스 나쁘지 않아. 너무 좋아. 200개. 랜덤다이스 롤롤이라는 <laughs> 게임입니다. 랜덤다이스 게임 맞아. 이거 도박이 아니고, 잠깐만, 지금 게임이 아니고요. 카드 상자 뽑는 거예요, 이게. 누가 보면 오해할라. 이게 랜덤다이스 롤롤 메인 컨텐츠인 줄. <laughs> 갑자기 요트다이스 나온 게 아니고요. 네, 랜덤다이스 롤롤의 카드 뽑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또 잘 안 나온다 갑자기. 어우야, triple quadruple. 아, 둘이 4랑 5랑 합쳤어야지. 더 센 뭐? 짜식이? 아, 사성짜리 one pair 그냥. 저는 굳혀가지고 가기 좀 아깝다. 사성은 원체 잘 나오는데 뭐. 허허이. 진짜. 아, 오우, 아, 놀래. 야, 이건 노려봐야지. 46. 46! 또 있어! 풀하우스! 46 풀하우스 개꿀. 아, two pair 이거 먹을 바엔 육성 하나 굴려봐야지. 육성 계속 노려봐야 돼, 이거. 1800개 남았어잉? One pair. 아이, one pair 하나일 때 그냥 노리지 말까? 차라리 요거 그냥, 요거나 노릴까? 빙고 한 번 더 떠야 돼. 근데 2성짜리 저거 하나는 좀 그렇다. 어이구, 라지 스트라이터. 저게 나오네? 트리플. 그냥 먹어. 아, 올인 한 번 뜰만해, 근데. 한 번 더 뜰만해. 나올 타이밍 됐다. 어이구, 아, 놀래라, 씨. 아, 놀래라, 놀래라, 놀래라. 야, 육성 트리플은 무조건 가야지. 어우, 쿼드러플 나쁘지 않아. 아, 근데 하나 너무 아깝다, 이씨. 육성짜리 그냥 저게 떴어야 했는데. 아, 그리고 육성짜리 하나만 묶어가지고 하는 거는 그냥 하지 말게요. 뭔가 아까워. 요런 거나 한번 더 가지. Two pair. 아, 일성짜리 one pair는 좀 그래. 그래, 못 먹어도 트리플 이상 먹을 수 있는 걸로 가자고. 이건 two pair 한번 노려보고. 아니, 풀 하우스. 딸 까비. 이러면 40개 날린 거야. 아, 와, 1성짜리 quadra는 좀, 아씨, 고장 4개 주는데 그 시기 하다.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검색하거나 아이폰 앱스토어에 검색하면 다 있습니다. 그냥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출시했습니다.
One pair, quadra, triple. 290개. 시너지 없음? 1, 2, 3, 4, 5 해가지고 라지 스트레이트를 말이 안 되는 옌병이겠지? 그래, 이거나 먹어. 아, 요건 또 못 참지. 풀 하우스, 풀 하우스, 아우. 풀 하우스 도전하다가 그냥 two pair에서 끝나면 너무 마음 아파. 아유, 이것도 마음 아파. 3개 정도 잠그는 거는 진짜 마음 아프다. 이! 아, 트리플까지도 그래, 그냥 먹어. 이! Two pair 그냥 먹어. 1, 4 필요 없어. 하나만, 하나만. 야, 하나만 더 주자, 하나만. 인간적으로. 아이고, 그 말고 올인 한 번만 더 주자, 올인. 아, 올인 한 번만. 올인 한 번만 더 주자, 올인. 트리플. 5성짜리 2개! 어우, 까비, 씨. 그래도 quadra 나쁘지 않아. 저거 방금 솔직히 개 아까웠다. 인정? 졸까비. 아, 먹어, 먹어, 먹어. 새로 굴리는 게 나아. 먹어, 먹어. 아, 이건 좀 아니야. 트리플이라도. 아니야, 아니야. 그냥 먹어. 일상 그냥 one pair 그냥 먹어. 괜히 옌병 떨지 마. 이거나 먹어. 이거에 투자하는 게 더 큰 것 같아. 아이고. 풀 하우스 도전이나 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떠야 해요. 정말로 떠야 합니다. 여기서 한번 올인 한번 떠주고 남은 횟수에서 한번 더 떠주고 하면은 깔끔한데. 라지 스트레이트 노리긴 좀 오바고. One pair. 다 one pair. 5성짜리 one pair까지는 도전하는데, 오이야, 풀 하우스. 5성까지는 도전을 하는데, 오야, 풀 하우스는 진짜 잘 뜬다. 풀 하우스 연속으로 몇 번이야? Small straight. One pair. 요것도 갑자기 6이 안 떠. 왜 갑자기 6이 안 뜰까? 스몰 스트레이트. 아, 한 번만. 아, <laughs> 아이고, 요거는 풀 하우스. 3돌은! 그렇지! 풀 하우스 나쁘지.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참 올인이 안 뜨니까. 아, 저 400 몇 개 되는 저 골드 상자에서 전설 노려야 되는 건 좀 부담스러운데, 저 1%거든 전설 나오게. 저기에서 나올 확률은. 오른쪽에 맨 오른쪽 마스터 상자에서 떠야지. 뭐뭐에서 나온다. 무조건 올인에서만 마스터 상자. 야, 저건 좀 너무했다. 솔직히 마스터 상자 조건 좀 더 늘려주지. 그 뭐 올인에서만 나오게 하면은 좀 에이, 너무했어 저거는. 올인 올인. 아무튼 답은 올인밖에 없는 거요. 트리플 3 트리플은 그냥 3 트리플은 그냥. 아, 쓸데없는 주사위만, 그 뭐야, 상자만 더럽게 많이 나왔어 지금. 아, 갑자기 운 확 나빠졌는데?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운이 확 나빠진. 어이! 이건 가야지. 이건 가야지. 이건 6성짜리! 6성짜리! 올인! 이건 간다! 또 있어! 야, 이건 가야지! <laughs> 올인 두 번 나왔습니다. 자, 한 번만 더 뜨면 세 번은 뜨는 거죠? 야, 기가 막혔다? <laughs> 기가 막혔어요? 뜬다니까, 육성. 노래다 보면은 나올 수 있다고, 이게. 이제 기가 막혔다. 1성짜리 원페어 하면, 아, 5성짜리 원페어는 two pair 까비. 아, 하나만 더 뜨자, 하나만. 올인 하나만. 충분히 가능. 아, 라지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근데 이제 난 5성 6성 아니면은 올인 도전을 안 하기 때문에. 아, 1, 2, 3, 1, 2, 3, 4, 5. 1, 2, 3, 4, 5지. 아, 근데 노리는 거 말이 안 된다. 아니야. 그냥 가져. one pair 떴다 생각해 그냥. 4성짜리? 4성짜리 한 번 더. 어차피 one pair 나. 확실히 one pair 뜰 바에는 그래 뭐 one pair에서는 노리는 게. 에헤이. Quadra 까비. 800개. 약간 지금까지 나온 대로면은 하나가 더 떠도 괜찮을 수준이긴 하거든요. 이건 그냥 먹고요. 으흐.
오! 코드라. 코드라 좋아. 올인을 노려야 돼, 올인을. 근데 와, 이건 한번 가야지. 4 4 4 4 4 4 4. 아유씨. 4나 6기라도 욕심 안 부렸는데. 아, 700개 남았다. 그치, 이게 진정한 묶고 더블로 가지. 묶고 더블로 가. 야, 올빙고 나와서 전설 한 번에 4개 얻은 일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게 얻어요. 이 주사위들을 얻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가지고. 풀하우스 나이스. 야, 500개 있다, 500개. 야, two pair 한 번 더. 풀 하우스. 으이가 nice full house. 좋아. 이건 그냥 먹고. 580개. Two pair. 하나만 더 뜨자, 진짜 하나만. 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더 뜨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유, 시너지 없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몰라. 아우, 씨. 까비. 풀 하우스. 풀 하우스는 눈금수 작아도 좋아. 진짜 하나 6성짜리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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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 아, 400개밖에 안 남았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야, 이걸 노릴 바에. 으이. 으이, 40개가 날라갔어요. 40개가 날라갔어요. 아유, 시너지 없음. 말이 되니, 이게 시너지 없음이. 말이 되니, 말이 되니. 스몰 스트라이트. 300개. 결국 안 뜨나? 오케이, full house nice. 결국 안 뜨나? 빙고 한 번 더, 한 번 더. 이, 다. 아이, 오성 옆에서 깔짝이다가 저 자식이. 아, 이건 또 풀 하우스 노릴만 하잖아. 그렇지. 아, 투표 그냥 먹고. 남은 개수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우린 한 번만. 아, 일성이라도 괜찮으니까 한 번만.
육성 2개 뜰 수 있어. 충분히 뜰 수 있어. <laughs> 진짜 개깝다. 이걸 먹어야지. 아, 두 번만 뜨나? 두 번이 끝인가? 끝이야. 아이고 씨. 끝이야. 몰라. 커다란. 일단 이득이긴 이득인데. 아이. 오리니 오리니. 오리니 오리니 또 안 뜬다. 오리니 오리니. 아유. 남은 개수는 4번의 기회. 아, 3번의 기회. 아, 그냥 바로 갈게요. 아, 마지막! 그럼 그렇지. 뜰 리가 없지. 뜰 리가 없어. 두 번까지밖에 안 떴네요. 세 번까지는 안 뜬다. 그래서 카드를 한번 까보면 얘까지는 어차피 전설 안 뜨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가고, 여기서는 1% 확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걸 한 번에 열면은 6개는 들어가 있을, 전설이 6개는 나와야 확률대로 들어가는 거죠. 킹론상 6개. 가자. 오우, 야! 없던 전설만 6개 떴어. 심지어 핵주사위 2개 떴고 죽음 하나, 즉편 하나, 초월 하나, 버섯 하나. 다 신규에 6개 떴네. 미친 거 아니야? 딱 6개. 야, 확률이 정직하다. 야, 확률이 정직해. 그럼 여기서는 10%니까 그럼 3개는 나오는 거지, 그지? 3개는? 어? 3개? 3개? 전설 3개? 김마 3개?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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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야, 이게 무슨, 야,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와, 와, 아주 그냥 지대로였다잉. 와, 와, <laughs> 미니건 빼고 다 먹었어. 이야. <laughs> 행복하구만. 생각보다 네, 잘 뜨네요. 잘 뜨고 잘 주네요. 전설 4개 있었냐? 야, 개달달하게 그냥. 거제 확률 그러니까 20% 맨키로 먹었네.